자, xy 줘놓고 루트 x랑 루트 y를 빼라고 하니 일단 xy를 좀 유리화해서 정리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만은 요런 느낌으로. 그럼 분모는 이 빼기 일, 분자는 루트 더하기 일의 제곱이지요. 제곱의 두 배의 요 친구, 요 친구. 따라서 삼 더하기 루트 이가 x겠네. 그 다음에 y도 한번 볼까요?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한번 제곱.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 빼기 일은 그대로 갈 거고 이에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더하기 일이니까 y라는 친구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 요거 이렇게 합시다. 요 친구를 제곱하면 x 빼기 이 루트 xy 더하기 y가 되겠지요. 그러면 x 일단 갖다 넣어주고 y 갖다 넣어주고 둘이 곱한 것만 갖다 넣어주면 되겠네. 곱하면 구 빼기 팔이니까 일이지요. 끝났다. 자, 루트 x 빼기 루트 y는 못 구하지만 그거의 제곱은 구할 수가 있겠네요. x랑 y 두 개 더하면 얘랑 얘랑 날라가면서 육만 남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일 넣어주면 빼기 이가 되니까 사가 되겠죠. 따라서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의 제곱은 사가 될 거고 그러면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자, 근데 누가 더 큰지를 봐야겠네. 그지? x가 더 크지요? 그러면 이 친구는 마이너스 이는 못 나올 거 아니야. 그래서 정답은 이다로 가자 이 말입니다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